오늘은 격물, 치지를 가지고 오늘날 세상사를 견줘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격물, 치지란 궁구할 격, 만물물, 이를 치, 알지, 격물치지인 것입니다. 사서삼경하면 옛날은 공부하는 사람이면 당연히 알아야 했고, 그 중에서도 사서하면 논어맹자, 대학, 중용을 일컬었던 것입니다. 이 중에서도 첫 번째 대학을 가지고 모든 세상사를 핵심적으로 격물치지로 관통 연계시켰던 것입니다. 해서 오늘날 대학하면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를 생각하게 되는데, 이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의 기본이 되는 것이 격물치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격물치지라는 네 글자의 해석을 놓고 두 개의 학파로 갈라져 그 시비가 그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른바 정주학파, 정주학파란 주자학을 일컫는 것이고, 양명학파라 하는 것은 육상산 양명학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대학과 중용은 원래 오경 중의 하나인 예기 속의 일부 편이지만 그 예기 속에서 대학이라는 책을 발췌하여 사서로 대학중용 논어맹자를 일컬었던 것입니다. 해서 사서라는 이름을 붙여 반드시 과거급제를 할 인재들은 반드시 사서를 필독서로 삼고 삼경을 필독서로 삼아서 과거급제를 하여 큰 중추적인 나라의 기둥이 되고 인물이 됐던 것입니다. 격물은 천하의 만물의 이치를 끝까지 캐고 들어가서 모든 만물의 이치를 궁구하여 토대로 결실을 이루게 하는 창업 창출의 뜻으로 발췌해내서 이르게 한 것이 바로 격물치지인 것입니다. 해서 오늘날 세상사가 복잡 난해하지만 모든 수만 가지의 일들이 내포하여 사람들이 거기에 종사를 하여 하나하나 완성하고 달성하여 성취하고 창업하는 일을 하며 일생을 살아가는 일인 것입니다. 해서 오늘날 흥망성쇠도 많고 사람이 가다 보면은 좌초하는 일도 많고 실패하는 일도 많으며 이 모든 것은 격물치지의 근본 이념이 달통하지 않아 그러한 현상이 빚어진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해서 본인 이학원이는 격물치지 달성하는 사물의 이치를 궁구하여 모든 일을 캐내고 궁구하여서 연계시킨다면은 모든 각자 사람들이 주어진 삶을 하나로 관통하고 창업하고 창출하는데 반드시 실패하는 일이 없다고 할 수 있는 것이며, 해서 오늘날 격물치지를 토대 삼아서 하나하나를 사물의 완성 단계까지 이끌어 도출하여 낸다면은 어떠한 일에서도 1인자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자기가 주어진 임무를 반드시 성취하고 대성할 수 있는 길이라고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해서 오늘날 동양학, 동양사상은 모든 세상사 만물 이치하고 다 연계하고 연관이 있는 관계로 어떠한 학문보다도 진리탐구에는 아주 우주 만물 삼라만상을 통찰하고 예지하고 끄집어내는 이러한 발판으로 삼아서 이 어려운 현실, 어려운 세상사를 바로잡는 틀에 격물치지를 벗삼아서 한번 살아나가는 데에 활용하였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서 펼쳐보는 것입니다.